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권 뉴스입니다. 보건당국이 신천지 신도 가운데 고위험 직업군의 명단을 확보해 추가 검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전북에서 치료받던 대구 지역 확진자 가운데 두 명은 처음으로 완치돼 퇴원했습니다. 김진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달 초 정부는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경기도 과천 신천지 본부 시설을 폐쇄했습니다. 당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신도 명단과 직업 등 상세 정보를 추가 확보했습니다.
행정조사를 통해서 신, 신천지 신도 및 교육생 현황, 그다음에 교회 등 시설 정보, 그다음에 교인들의 예배 출결 정보 등을 확보했습니다.
전라북도가 지난 십일 일 처음 명단을 넘겨받은 고위험 직업군 신도는 요양병원과 노인 요양시설 등 종사자로 모두 백네 명. 이 가운데 이미 퇴직했거나 다른 지역으로 옮긴 스무 명을 제외하고 현재 여든 명이 음성 판정을 받았고 네 명은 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직업군을 알게 된 상황들이 많이 있었고요. 타 지역에서는 그런 식으로 해서 소집단 그 발생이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지난 십삼 일 이 차로 받은 신도 명단은 병의원과 유치원, 어린이집 등의 종사자 백칠십오 명. 일을 그만뒀거나 이사간 서른 명을 제외하고 지금까지 예순여덟 명이 음성 판정이 나왔고 일흔일곱 명은 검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하고 함께하는 그런 직업인 경우라면은 그래서 저희가 고위험군으로 분류를 해서 적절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편 지난 십이 일 군산의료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아온 대구 지역 확진자 두 명이 처음으로 완치 판정을 받고 퇴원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현재 전북의 의료기관과 생활치료센터에서 치료받고 있는 대구 경북 지역 환자는 모두 이백구십사 명입니다. KBS News 김진희입니다.
이십일 대 총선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케이비에스 전주총국은 열 개 선거구의 현안과 예비 후보들의 면면 또 공약을 짚어보는 기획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첫 순서로 현역인 민생당 김광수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김윤덕 후보의 재대결이 예상되는 가운데 모두 여섯 명의 후보가 등록한 전주 갑 선거구를 한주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주 한옥마을과 아중지구를 아우르는 전북 정치 일 번지 전주갑. 서부 신시가지와 에코시티 개발에 따른 옛 도심 활성화 대책, 관광, 신산업 중심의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 마련이 현안으로 꼽힙니다.
일 잘하고 추진력 있는 사람, 비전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뽑아야 되겠죠.
지난 총선에서 국민의당 김광수 후보에게 자리를 내준 민주당 김윤덕 후보. 이번 국회에서 무산된 전주시 특례시 지정 법안 제정, 아중호수 관광단지 개발, 소상공인을 돕는 포용금융지원 전담기구 설치를 삼 대 공약으로 발표했습니다.
어, 전주 특례시 법안, 지방자치법 개정안을 다시 재상정해서 이번에 이제 통과가 못했으니까 어, 재도전하는 의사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십 대 국회 성과를 내세우며 재선에 도전하는 민생당 김광수 후보. 역시 이번 국회에서 이루지 못한 전북 금융중심지 지정, 순례길 정비 등을 통한 머무는 관광도시 전주, 수소와 탄소 중심의 신산업 육성을 공약으로 내놓았습니다.
미국의 시카고형 국제 상품거래소를 우리 전라북도에 한번 만들어 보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라북도를 우리 전주를 제삼의 금융도시로 반드시
정의당 비례대표 후보직을 사퇴하고 출마를 선언한 염경석 전북도당위원장. 전주를 수소 전기차 선도도시, 장애 없이 관광을 즐기는 무장애 도시로 만들고 만 스무 살 청년에게 삼천만 원을 지급하는 청년 기초자산제법을 제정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난 총선에 이어 무소속으로 출마한 이범석 후보. 새만금 해수 유통과 탄소 소재 사업 육성과 발전을 위한 탄소소재법 개정, 국립공공의대 설립을 대표 공약으로 꼽았습니다.
탄소 소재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진열이 돼 있더라고요. 이런 산업이, 이런 사업이 우리 전주 전북을 위해서
저마다 소중한 한 표를 호소합니다.
어, 뭔가 달라진 김윤덕이 현장에서 우리 시민들을 만나는 그런 활동을 지금처럼 계속 해 나간다면 저는 반드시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정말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지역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을 선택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이렇게 무능하고 나태한 그런 정치권들을 보면서 이제는 저부터라도 한번 나서 보겠다 그런 심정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국민 배당금 지급 등 당 차원의 서른세 개 공약을 제시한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서는 하태윤 전북도당 대표와 강명기 요양보호사가 예비 후보로 등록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주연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총선 비례대표 후보 순번을 결정한 가운데 전북 출신인 강경숙 원광대 교수가 십오 번, 김상민 전국농어민위원회 부위원장이 십팔 번으로 당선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또 민주당이 다른 야당과 함께 참여를 확정한 비례연합정당의 순번에서도 후순위에 일곱 명 정도 배치 입장을 밝히고 있어 사실상 전북 출신 당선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전라북도의회 김기영 의원은 추경 예산안 심사 과정에서 복지시설 종사자와 농어촌 지역 거주 노인 등 취약계층을 배려한 마스크 공급 대책 마련을 전라북도에 주문했습니다. 김 의원은 마스크의 안정적인 공급도 중요하지만 약국이 없는 농어촌의 경우에 면사무소에서 일괄 배분하는 등의 개선책이 절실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 낮 열두 시쯤 고창군 산림면 한 저온창고에서 불이 나 내부 십 제곱미터를 태우고 삼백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사십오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저온창고 옆 간이 화덕에서 음식을 하다 불씨가 옮겨붙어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북교육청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다음 달 십일일에 치를 예정이던 올해 첫 초중고등학교 졸업학력 인정검정고시를 오는 오월 구일로 연기했습니다. 전북에서는 이번 시험에 모두 천백여 명이 응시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전북권 뉴스를 마칩니다.